채워주셨다고 해요, 여기에. 그래서 무슨 질문들을 남겨줬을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고마워요.
한 사람당 한 개씩 뽑을 수 있다고 하니까 저부터 이렇게 뽑아보도록 할게요.
넵.
야, 뭐가 있을까? 엄청 많아요. 뽑고 있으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오! 딱 맞는 거 뽑았어. 어떻게 이게 나한테 왔지? 퍼스널 컬러 검사 이후 바뀐 변화가 있다면? 이라고 질문 주셨어요.
우와.
이걸 어떻게 내가 뽑았지?
우와.
<laughs> 센스쟁이.
진짜 신기하다.
검사 이후 바뀐 변화? 어, 일단은 저는 한평생을 갈색 머리를 되게 자주 했었고 주황색 이런 웜한 컬러를 많이 써왔던 사람이었는데 약간 살짝 인생을 부정당한 느낌이 처음에 오긴 했지만 굉장히 재밌는 검사여가지고 즐기고 있어요. 그래서 화장품이나 옷 같은 것도 많이 조금 바꿨고 그래서 뭔가 더 오히려 더 다양하게 광범위하게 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신기하다.
재밌어요, 되게.
저는 의도치 않게 세 개를 뽑았는데요. 빠르게 빠르게. 일단 대학에 간다면 배워보고 싶은 학과가 있는데 저는 이미 대학에 갔으니까 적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시죠? 그리고 아, 무빙처럼, 무빙에서처럼 뭐 초능력이 있다면 갖고 싶은 능력, 무빙에서 초능력이 나오나 봐요.
초능력? 네, 초능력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저 안 봐서 잘 몰라가지고. 어, 저는 초능력이 있다면 타임머신?
타임머신?
음,
늘 타임머신이 갖고 싶었어요. 시간 여행하고 싶어요.
왜요? 어디로 가고 싶어요?
저요? 엄마 뱃속으로 다시 들어가려고요.
와, 신박하다.
가장 마음 편하죠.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다시 나는 내 과거가 너무 좋았어, 늘.
<laughs>
자, 그리고 저는 다음이 제일 마음에 들었던 컨셉, 앞으로도 하고 싶은 컨셉을 알고 싶어요. 전 디엠을 진짜 좋아해요.
어,
맞아요. 디엠이 뭔가 저희 멤버들이랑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디엠이 좋은 것 같아요. 디엠이나 디엠이나 디엠? 디엠?
디엠이나 디엠.
디엠이나 Airplane Mode 같은 것도 전 좋아요.
음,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음.
플로버는 역시 아.
진짜 좋죠.
저는 하나를 뽑았는데 여기 질문이 네 개가 있어요. 일 번. 추석에 제일 먹고 싶은 음식은? 갈비찜?
비치. 어, 나 어떻게 생각해? 맛있겠다.
소갈비찜.
음. 이 번. 추석에 이건 항상 했다 하는 행동은?
어, 할머니 할아버지 뵙기?
나 내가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해.
<laughs> 삼 번 추석에 장거리 이동할 때 챙겨야 한다 하는 필수 에어, 에어팟은, 아, 필수, 필수템은?
앵무새야?
필수템 뭐 있어요?
에어팟.
에어팟. 사 번.
사 번 이번 추석 보름달을 보며 단 한 가지의 소원을 빈다면 프로미스 나인과 플로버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진짜 동생들 못됐다. <laughs>
네.
저도 하나지만 질문이 두 개 있어요.
야무지다.
어, 일 번 추석에 이거 꼭 하고 싶다. 추석에 어, 쥐불놀이 진짜 할 수 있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 그냥 가족들이랑 식사하는 거? 그거 제일 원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즘 행사 많아서 피곤할 텐데 나만의 피곤 해소법은? 아, 이렇게 현실적인 거밖에 생각이 안 나지?
야식.
최대한 빨리 씻고 자기.
그쵸.
그리고 아 근데 최근에 뭐지? 서연이한테 그 추천받아서 무빙을 보고 있어요.
아. 오.
어, 재밌는 것 같아요. 시간 되게 잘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저 왜 차에서 잘 못 보겠지? 멀미 나요.
어, 뭔지 알아요. 그게 약간 판타지 요소도 많고 약간 네.
뭔가 그 화면 보는 거 자체가 멀미 나서 전 이동할 때 뭘 이렇게 못 보겠더라고요.
그런 게 막, 어. 맞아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언니가 이동할 때 뭘 안 봤던 것 같아, 많이.
어, 항상 저 안, 안 봐요.
어. 도착할 때쯤 보고.
저 그냥 계속, 어, 그냥 진짜 계속 이러고
언니 눈 감고 이렇게 정자세.
멀미하는구나.
있어요. 그, 네? 아, 아빠 안 잔다. <laughs> 로미 안 잔다. 그리고 어, 남은 글은 요즘 많이 봐서 너무 행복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다 같이 한양 생일 축하 노래 하고 싶습니다.
어! 와.
귀여워.
네, 아니면 눈 맞춤 노래 같이 하고 싶습니다. 항상
어.
귀여워.
고맙고 언제나 응원할게요. 화이팅. 근데 약간 하영 언니 글씨체 같은데 아니겠죠, 이거?
언니 언제 넣었어?
야, 내가 훨씬 더 잘했어.
의문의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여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야, 잘한다.
Happy birthday.
<laughs>
우리가 준비했어, 언니.
그럼 그럼.
언니, 몰랐지.
고마워요. 너무 귀엽다.
자, 다음.
네.
주세요.
없어. 꿈에서 깬 기분이야.
지원 씨.
아, 저 그리고 질문지를
아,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뽑았는데 <clears throat> 아,
Happy birthday.
가, 하이염.
아니요.
가끔씩 생각나는 좋아하는 영화의 한 장면은? 이라고 했는데 영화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 비를 맞으면서 <laughs> 기억은 안 나요.
퀴즈다. 갑자기 퀴즈다, 퀴즈.
근데 이제 그 전동휠체어에 남자 주인공이 앉아서 비를 맞으면서 내가 그 이름 제목이 기억이 안 나.
어? 그거, 그거.
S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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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
내가 저 저번 주에도 봤는데
아니야, Before Sunrise 그거 아니야.
아.
비포 선라이즈도 너무 좋은데
어.
생일자 뭐라고요?
다 앉아 있, 남자 주인공이 앉아 있고 여자 주인공이 이렇게
Me Before You.
어, 윌, 윌, 윌.
아, 속 시원해.
정답!
Me Before You, Me Before You에서 이렇게 여자 주인공이
나 거기에
윌, 윌.
Love.
이렇게 안 해요, 남자 주인공이. <laughs> 이렇게 하고 있고 전동휠체어를 타고 막 질주하는 장면이 있는데
맞아, 맞아.
알아요. 진짜.
그게 자꾸 생각나요.
남자 주인공이 그 아무것도 이렇게 못, 못하고 이렇게.
맞아요. 근데 너무 행복한 표정으로 그 질주하는 게 저도 그거 보면 비 맞고 싶어지는 영화인 것 같아요, 되게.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어, 비 맞으세요.
어.
뭔지 알아요.
네? 고마워요.
아, 진짜 근데 나는 그 비지엠이 너무 좋아요. 그 비지엠 뭐죠?
비지엠이 너무 좋아요?
아, 그 오에스티. 어? 뭐, 뭐죠 근데?
비지엠이 좋은 건 알겠는데.
<laughs> 근데 진짜 좋은데.
뭔지 알아. 그 감정만 남아있는 거 뭔지 알아.
그니까, 그니까 뭐였지? 어? 아, 근데 그게 에드시런 노래 아니에요?
아, 좋았는데? 약간. 그 모르면 다음에 라이브 켜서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쏘리.
영이? 아, 지원 언니.
혹시 뭐 이분들은 질문지 뭐
지원 언니 질문 끝난 줄 알았어.
다 읽는 중인가요?
혹시 파시는 건가요?
이게, 이게 다 명절 음식이에요.
아, 아무래도 한가위 대잔치다 보니까 겹칠 수밖에 없죠.
그쵸, 그거와 관련된.
네, 지원 언니 해주세요.
네.
읽어주세요.
작년 이맘때 첫 콘서트를 했는데
뭐라고요?
말 제대로 해주세요.
<laughs>
아니, 이 글씨체를 빙의하면서 쓰, 읽는 거예요.
맞아요?
어딜 봐서 그냥 정, 그냥 정석인데.
아니, 귀엽잖아. 작년 이맘때 첫 콘서트를 했는데 일 년을 뒤돌아보면서 다음 콘서트 때는 어떤 무대를 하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가로 열고 하영님의 스물일곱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느낌표 두 개.
벌써 번째야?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아, 아 맞다.
그쵸?
아, 질문이 아, 다음 콘서트 때 어떤 무대 하고 싶은지 비밀이에요.
왜요?
죄송해요.
말해줘요.
그래, 비밀로 남겨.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떤 무대를 할지 모르니까
아, 아직 모르니까.
언니 그거 팝송하지 않아 그거?
아직 뭐
야, 조용히 해.
아니야.
오토바이? 모터사이클?
야, 너 플로버 놀리지 마, 이나경.
아니 그 전동휠.
지금 여기에 힐 달린 거?
아니 휠릭스. 아, 죄송해요.
좋다.
<laughs> 자, 다음.
플로버 어떤 아니 플로버 어떤 무대를 보고 싶은지 궁금해.
언니가 휠 신고 그거 <laughs> 휠 신고 어
그리고 이거 <laughs> 아니 그 그 뭐죠?
언니가 웃긴 거예요.
아니면은 그 이거 뭐죠? 이거 전동휠 타고
세븐 전동휠.
아 세그웨이.
아니 아니 이거
아, 아.
아니
옛날에 학교 학교 어 거기서
후아유.
드라마.
아
아, 나 그거 알아. 아세요?
절교신 이걸로 오프닝하는 아 죄송.
너무 웃겨.
아니면 겨울왕국 해도 잘 어울리겠다. 겨울왕국 같은 거.
겨울왕국이요?
올라프.
오, 오, 닮았어.
아, 웃겨. 너무 우리 셋이 노는 것처럼 놀아서 아무도 공감 못 해줘.
오케이, 넘어갈게요.
네, 다음.
네. 기대해주세요. 아무튼 여러분. 네.
올라프요?
저, 저 세 개 해도 돼요?
네.
투 멤버들 직접 굿즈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어떤 굿즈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괜찮다.
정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아니 우리 굿즈 얘기 되게 많이 했잖아요, 솔직히.
맞아요. 저 있어요. 컵.
어, 좋다.
컵?
컵.
텀블러 막 이런 거.
아니 컵,
아니, 컵.
완전
컵.
어, 컵.
손잡이에 내 얼굴이 있는 거야. 손잡이.
어, 이런 건 아니었는데. <laughs>
아니 봐봐, 컵이 이렇게 있고 컵에 내 얼굴 박혀있는 거 너무 흔하잖아.
응.
그래서 손잡이에 내 얼굴이
아니면 차라리 그 컵 그 마시는 그 안쪽 바닥에 얼굴이 있는 거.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
아.
아, 너무 별로일 것 같아.
와, 사레 들릴 것 같아.
그러면 물 많이 마실 것 같다. <laughs>
아니, 나는, 나는 조금 현실적이지 않기는 한데 희망하는 굿즈는 반지 한번
음, 어,
반지
같이.
현실, 현실로 할 수
괜찮다.
어, 이게 이제
있죠.
나는
사이즈가 다 다르니까 좀 제작하는데 무리가 있지 않아.
음, 그 조절 반지. 뒤에 이게 벌려져 있는 거.
오, 괜찮다.
그러면 그러면 온도로 이렇게 반지 색깔 변하는
아니, 나
그거 너무 옛날 거 아니에요?
반지.
이거 아는 사람.
저는
언니 마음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는 걸로 해주면.
<laughs>
마음에 따라서? 그러면 플로버들이 이제 어, 마음이 갑자기 놀라거나 하면은 반대로 빨간색으로 변하는 거야.
어, 뭐 지연이는 뭐 굿즈 같은 거 하고 싶은 거 있어?
저는 아이디어를 실제로 냈었는데 탈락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걸 언젠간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에 얘기를 안 했었는데 뭔데요?
얘기해주세요. 아, 하지 마세요, 그러면. 하지 마세요.
근데 안 될 것 같아서.
아니, 하지 마세요.
아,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아, 그냥 해줘.
그게 뭔데요?
왜, 왜, 왜?
이거 뭐지? 이렇게 돌리면은 노래 나오는 거 있잖아요.
피핑기, 아, 오르골.
오르골.
그 오르골을 하고 앨범에다가 그 뭐지? 그 노래 비지엠 같은 거를 어, inst를 약간 랜덤으로 노래 수록된 것들을 랜덤으로 넣어서
인스트? 아, 종이.
어, 괜찮다.
좋다.
뭔지 알지?
좋다, 좋다.
이렇게 하면은 그 노래가 나오는 거야. 이게 고퀄로.
어.
좀 그래서 해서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거 의견을 냈었는데
괜찮다.
그거 나오면
완전 괜찮아.
진짜 괜찮다.
아이디어인데?
아니 이거 하죠? 진짜
나도 살 어.
진행시켜. 근데 저
근데 이거 한 백만 원에 팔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저 질문 하나 해도 돼요, 플로버한테?
네.
지금 일 번부터 백오십 번까지 있는 거죠?
네. 일 번부터 오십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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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로.
아, 어.
제가 플로버분들한테 이런 굿즈 질문할 때마다 뭘 갖고 싶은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궁금해, 궁금해.
왜냐면 저희는 아무래도 좀 실용적인 거를 하고 싶어 하거든요. 아니면 지원이처럼 좀 의미가 있거나.
의미 있는 음.
근데 플로버분들이 뭘 갖고 싶은지 궁금해가지고.
향수?
향수?
향수? 향수? 갖고 싶어요?
진행시켜. 것 같아.
또, 또, 또?
원해요? 진행시켜.
엘피?
뭐라고?
어, 엘피.
판.
엘피판?
엘피판 좋다.
어? 과장.
과장?
맞아요.
우리 나인.
우리 과 자켓 때 촬영했던.
괜찮은데? 괜찮은데?
근데 거기 막 뒤에 프로미스나인 적혀져 있고 이러면.
근데 우리 자켓 때 이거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
너무 좋아요.
우리 그거는 되게 예쁜 브랜드처럼 돼 있어.
아니 실제로 브랜드 거야 그거.
그러니까 브랜드 거를 유통한 거야.
어, 영화?
내가 나 이번에 뭔가 굿즈 만들고 싶어서 디자인을 해봤는데 목걸이를 해봤었거든. 근데 어 까였긴 했지만 <laughs> 근데 약간 목걸이는 어떤 느낌으로 했냐면 생일마다 그 자리? 별자리?
아,
그런 걸로 어.
석 같은 거?
어 그래서 멤버들마다 탄생석이 다 다르잖아. 그런 걸로 해가지고 하면 어떨까?
오, 괜찮다.
저희가 이번 굿즈 때도 열심히 의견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번에 우리가 막 뭐였죠? 굿즈 그 키링 하모니카 그런
아.
하모니카.
그러니까 그런 것도 했었잖아요.
맞아요.
네.
하모니카 부시는 분 있어요.
있어요? 저 진짜 잘 보는 분.
어, 영상으로 누가 올린 거 봤어.
위버스에서 봤어요.
네, 장난 아니더라고요.
멋있다.
저 세 개 하려 그랬는데 너무 길어져서 그냥 넘어갈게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굿즈 얘기 재밌는데?
까비.
음.
라이브를 더 해볼게요, 굿즈 얘기.
네. 일단 전, 전 이제 이만큼이 다 명절 음식이어가지고. <laughs>
그러면 그렇게 궁금해하는데 좀 알려주세요.
저 명절 음식으로 지금 갈비탕 만들고 있어요.
육수를 벌써.
네, 육수 다 냈고 양지까지 다 우려가지고 지금 기름 떼려고 하고 있고요. <laughs> 한 가지 배우고 싶은 취미 활동.
어, 취미? 배우고 싶은 거? 저는 하고, 하던 걸 하고 싶은데 요즘 수영이랑 킥복싱이랑
지선 언니 수영하면 귀엽겠다.
<laughs> 그, 죄송한데 전 초등학교 과목에 수영이 있었어요.
포뇨처럼. 아, 진짜?
네.
어, 신기하다.
<laughs> 그리고 요리? 요리 자격증을 그냥 아예 따버릴까.
어, 언니 자격증 따면 좋을 것
따세요.
네.
같아요.
근데 그냥 배우는 게 더 낫다고도 그때 플로버분들이랑 한번 얘기를 했었어가지고 고민 중에 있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취미생활 요즘 업데이트된 멤버 있어요?
저요.
헐.
뭐예요?
도자기 만들기.
진짜?
봤어, 봤어.
어?
언니랑 같이 만들.
어제도
그거 너무 귀엽더라 언니.
최근에도 갔다 오셨잖아요.
어제도 만들고 왔어요.
뭐 만들었어요?
봤어요.
도자기 그 그릇인데, 음, 어, 어, 귀엽지?
아, 그거 그릇이야? 이거? 사람이 이렇게 있는 거? <laughs> 그래서 사람이 이러고 있었거든요. <laughs>
어제 언니가 단체방에 보내줬는데 너무 귀엽, 귀엽게 이렇게 사람이 누워있는 그릇을 만들었더라.
어.
그러면 그거 국 담으면 사람이 반신욕하는 거 되는 거예요?
어, 맞아요.
너무 귀엽다.
어, 올려줘요?
완성작 올려줘요.
완성작 올려줄게요.
어.
네, 큐 앤 에이.
어, 굿즈로 도자기 죄송해요.
끝이 났네요.
왜, 왜?
아.
굿즈로?
굿즈로 도자기.
아, 굿즈로 도자기.
언니가 다 만들어야 돼, 그 대신.
딱 기다려.
선수.
진행시켜.
진행시켜.
네.
네.
넘어가 볼까요?
네, 아무튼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자, 이렇게 다양한 큐 앤 에이 시간이 코너까지 마쳤는데요. 벌써 시간이 꽤 많이 흘러가지고 한번 잠시만요.
음.
이것 좀 넘길게요.
너 진짜 새침하다.
아니 서연이 되게 진행 방식이 너무 독특해서 좋아.
그래요?
일단 빌어. 다음 넘어가고 싶어요.
잠, 그래도 말, 말하잖아요.
<laughs> 다음 넘어가고 싶어요.
<laughs>
그만하고 싶어요.
잠시만요. 이제 넘겼으니까 얘기해볼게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아, 너무 너무 좋아.
네, 아쉽게도 저희 이제 마지막 코너만 남았는데요. 어떤 코너인지 아시는 분?
네.
혹시, 혹시 저희랑 같이 대본 공유
맞네요.
그니까.
받으셨어요?
<laughs> 아니에요.
아닌데, 약속했는데.
네네. <laughs> 네, 말씀하신 대로 플로버와의 팬파티의 하이터치 이벤트가 빠질 수는 없잖아요.
없지요.
그래서 플로버분들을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안전을 위해 또 무대 준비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저희는 잠깐 퇴장했다가 다시 들어오도록 할게요.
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좋아요. 얼른 올게요.
아니 한 번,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하이터치 아닌데.
왜, 왜?
디비디비디비.
괜찮다.
디비디비디. 디비디비디.
그럼 이따 봐요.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아, 우리 들어가? 안녕.